그러면 맨 처음에 접속해 가지고 연결하고 켜고.
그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혹시나 해서 그걸 일부러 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보기엔 형님 그 계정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계정 연결이 아예 안 돼 있네. 어, 뭐 없노? 라이브 없는데? 아, 있다.
이제, 이제 들어갈 거야.
저 안 나와요?
안 나오네.
그러면
이 앞에 거.
뭐지?
플란다스이당님이 히히히히읒.
아까 그 알람 이거 맞아요. 그러면 요거 설정 잘못됐어요.
아, 그러면 설정이 잘못된 거네.
이거는 딴 거고 이건 다시 지워버릴게요.
최진웅님이 플란님 거 끝하니 이번엔 메가리조사님 라이브네요 키키윽.
네. 이거 지워버려. 지금 라이브 테스트입니다.
아, 레, 라이브 테스트입니다. 지금 전자녀 테스트 중이거든요. 죄송합니다. 다음번에 실시간 할게요.
플란다스이당님이 라이브 테스트인다 히히읒.
됐죠?
낚시꽝님이 안녕하세요 메가리조사님 키키윽 구독하고 처음 라이브
어, 이제 되네.
아까 링크는 메뉴 그게 아니고
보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알림이 안 될 거예요.
플란다스이당님이입니다 히히읒.
음. 여러분, 제가 다음번에 실시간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이 지금 이제 플란다스의 닭님한테 이 실시간 전자녀를 지금 세팅하고 있거든요. 다음번에 실시간 하면은 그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들어오신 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어, 세팅.